국민주권주의는 헌법에 규정되어 있고 당원주권주의도 우리 당이 나아가야 할 방향입니다. 따라서 1인 1표제는 저는 찬성을 합니다. 하지만 충분한 정보가 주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숙고하지 않은 제 속도전으로 OX만 묻는다면 그것은 당원을 거수기로 전락시키는 일종의 인민민주주의적 방식에 불과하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민주주의를 실질적으로 어떻게 발전시켜야 할지 하는 것을 깊이 생각하지 않으면 굉장히 큰 낭패를 볼 수도 있다라는 것을 항상 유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난주에 황명선 강득구 최고위원과 함께 한 기자회견을 통해서 당대표의 조국혁신당과의 합당 제안이 당내 의원들, 당원들은 물론이고 최고위조차 패싱한 대표의 독단적 결정에 따른 당원 주권주의를 위반한 대표 개인의 제안일 뿐이지 당의 공식 제안이 아님을 분명히 하고 대표의 공식 사과와 제안 철회를 요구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어떠한 답도 저희는 듣지 못했고 민주적 선결 절차를 패싱한 어떠한 합당 논의나 협상도 유효하지 않음을 분명히 밝혀둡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통합론자로서 조국혁신당은 물론이고 12.3 해제 결의에 참여했던 국힘 의원들까지 포함하여 내란 종식과 대한민국의 새로운 도약이라는 큰 틀에 동의하는 모든 정치 세력이 함께해야 한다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러나 내란 종식이라는 큰 틀에서의 연대와 협력의 의미로서의 통합과 양당의 합당은 차원이 다르며 시기와 방법 등에 따른 전략적 실익 그리고 정부와 대통령에 대한 영향도 큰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특히 다소 불편한 얘기일 수 있지만 현재 이재명 정부의 중도 실용 노선을 뒷받침하는 우리 민주당 중심의 흡수합당이 아닌 조국당의 DNA를 유지하면서 하는 합당은 논의의 대상 자체가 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조국당에 대한 호불호 차원이 아니라 집권 여당으로서의 책임의 문제입니다. 즉 국민들에게 우리는 우리의 노선을 표방한 노선을 책임을 져야 합니다.
국민들이 이재명 정부의 중도 실용 노선을 신뢰하고 압도적 지지를 보내고 있는데 자꾸 당이 독자 노선을 추구하거나 당내 노선 갈등이 심각하게 벌어지게 된다면 당과 대통령의 지지율이 계속해서 디커플링 되다가 결국에는 대통령의 국정 지지까지 흔들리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열린우리당 시즌2가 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이 사안의 정치적 본질을 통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영화나 소설을 보면 고대 로마에서는 2인자, 3인자들에 의한 반란이 빈번했습니다. 최근 상황을 보면 고대 로마가 생각납니다. 하늘 아래 두 개의 태양은 있을 수 없다는 것이 진리입니다. 더욱이 대통령의 임기 초에는 말해서 무엇하겠습니까? 한마디로 이 사안의 정치적 본질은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매우 높고 대통령의 권한이 강력한 임기 초반에 2인자, 3인자들이 판을 바꾸고 프레임을 바꾸어 당권과 대권을 향한 욕망, 본인들이 간판이 되려는 욕망이 표출된 결과임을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을 정청래 조국의 민주당으로 전환하려는 시도라고 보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뒷받침해야 하는 시기, 그리고 그 성패를 가를 매우 중요한 지방선거를 앞둔 지금 총리님의 부재는 더욱 크게 느껴집니다. 민주당의 최고 전략가였던 총리님이라면 조국 혁신당과의 합당 추진을 어떻게 바라보셨을지 생각하게.